안녕하세요. 돈 버는 노하우를 알려드리는 삼부자의 박범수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돈 버는 노하우 궁금하시죠? 예전에는 이 부업하면 이거 빼놓을 수 없었잖아요. 이거, 어? 이거. 오빠, 차 있어? 오빠, 아, 돈 많아? 아, 많아? 아, 많이 벌려면 이거 직업 부업으로 많이들 하셨거든요. 이 부업을 가지고 요즘에도 고소득을 올리는 분이 계시다고 합니다. 어느 정도냐면 월천. 월천. 한 달에 천만 원 수익을 올리는 분이 계시다고 해서 제가 그 노하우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전해드리는 돈 버는 노하우 지금 확인해 보시죠. 월천.
오늘의 주인공을 만나기 위해 찾은 서울의 한 사무실.
안녕하세요.
어, 예, 안녕하세요.
혹시 주대성 씨?
아, 예, 맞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네, 아유, 반갑습니다. 네.
들어가자마자 주인공을 만나볼 수 있네요. 팔 년차 대리운전기사 주대성 씨. 대성 씨는 이천십육 년도부터 대리운전뿐만 아니라 각종 배달, 탁송까지 안 해본 일이 없다고 하는데요. 오늘 대성 씨가 알려줄 돈이 되는 노하우는 어떤 것일까요?
실례지만 저 대리운전을 하신다고 말씀을 들었는데 부업하시는데 이게 사무실까지 차리신 거예요?
네. 아, 네. 여기는 이제 제 작업하는 공간입니다.
작업하는 공간.
네.
와, 여기 둘러보면 이게 전동 킥보드인 것 같은데요?
네, 맞아요.
자전거도 전동.
네. 네, 어떤 분이 보기엔 좀 놀거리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네.
저는 요거로 이제 일을 할 때 쓰는 장비들입니다.
그럼 지금은 무슨 일을 하고 계셨던 거예요?
아, 지금은 이제 유튜브 영상 편집을 좀 하고 있었습니다.
유튜브 채널도 운영 중이시라고요?
어, 네네.
오, 그럼 잠깐만 좀 앉아서 좀 보면서 얘기를 좀 할까요?
아, 그러시죠. 예.
예, 예.
예.
아, 야, 유튜브 영상 편집.
현재 대성 씨가 운영 중인 영상 제작 채널은 대성 씨가 대리운전 기사 일을 하면서 겪었던 일상을 영상으로 제작하여 올린다고 하는데요.
아니, 그럼 요거 잠깐만 볼게요. 요거 플레이 한번 해봐도 될까요?
네. 네네, 그럼요. 안녕하세요. 주혜성입니다. 오늘은 이제 금요일입니다. 제가 삼월달 내내 운전 일지를 쓰고 있어요. 그래서 실제적인 이 운행 요금이나 이런 것들을 기록을 하고 있는데, 카페에 가입하시면은 좀 유익한 정보들도 많이 얻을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스탑! 카페도 운영하세요?
아, 네네네.
와, 이분 대단한 분이네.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래봐야 회원수 이제 천 명 조금 넘는 조그마한 카페예요. 이제.
수입도 다 공개를 하신다라는 얘긴데 그 노하우를 다 그냥 오픈하고 하시는 그, 예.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이유요? 저는 좀 다른 사람들한테 좀 도움을 주고 싶어요.
음.
개인적으로, 어, 그 사람이 좀 약간 경제활동 하는데 좀 더 도움이 되는 그런 것들을 전해주고 싶어가지고 네, 하고 있습니다.
이 일 이전에는 어떤 직업이셨는지 혹시 여쭤봐도 돼요?
원래는 이제 시장형 공기업에 다니고 있었어요.
공기업이요?
네.
어, 웬일이야.
그, <laughs> 아니,
난 어제요, 나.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머머, 범수 씨 여기서 이러시면 안 돼요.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제가 단도직입적으로 여쭙겠습니다.
네. 네.
수입이 궁금합니다. 어떻게 되십니까, 수입이?
대리운전 매출로만 한 이번 달 다 하면 육백만 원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이번 달 육백.
네.
휴일은 며칠이셨습니까?
휴일은 일요일 네 번 쉬고 토요일까지 다 일을 금, 토.
아하. 월, 화, 수, 목, 금, 토 해서 육백만 원.
네. 네. 제가 이거 할 수 있는 거는 한 칠 년 정도 제가 이렇게 수도권을 다 다니면서 저만의 좀 노하우가 생겼기 때문에 그런 거거든요.
음, 네.
처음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좀 어려울 수 있어요.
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예, 예.
네네네.
대리운전기사 일을 하면서 생긴 노하우를 카페와 영상을 통해 많은 사람들이 볼 수 있도록 제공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심지어 삼월 달에는 대성 씨가 대리운전을 하며 번 실제 수입들도 일지 형식으로 제공하고 있어 대리운전을 처음 시작하시는 초보자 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 어떤 분이 저한테 연락을 주셨는데 그 제 영상을 한 백 번 정도 보시고 그 아침부터 새벽까지 그렇게 하신 분이 계신 거 보니까 어, 믿을 만한 방법이라고 생각이 드네요.
음. 얼마를 버셨어요, 그래서 그분은?
그분이 이제 한 달 매출을 천만 원을 하셨대요.
분석을 하셨네.
분석을 했죠.
예, 예.
저도 누군가 그렇게 일하는 걸 분석을 좀 했었었는데, 어, 다른 사람들이 그렇게 분석을 좀 했으면 좋겠어요.
네. 대성 씨의 노하우가 정말 수익으로 이어지는 사례가 있는 거네요.
어, 네, 그렇다고 보세요.
이야, 대단하다.
네.
거기에 또 부가적인 수익이 더 있습니까?
어, 네, 그 유튜브 채널을 운영을 하고 있고, 보통 평소에는 한 일, 이백 사이 이제 왔다 갔다 하는데, 유튜브 수입이 그 이제 구독자님이 시청해주는 수입으로는 그 정도 되는데, 이 부가적인 게 또, 네, 이렇게 광고 수입이라고 해가지고.
네. 또 있어요?
<laughs> 네.
<laughs> 야, 알짜배기다.
네. 아, 알짜배기가 됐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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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저도 개인적으로는 알짜배기라고 생각을 해요.
네네네네.
네.
잠깐만. 일단은 한번 유튜브 영상 수익이 여기 있는 겁니까?
네. 네, 그쵸.
이야, 이백, 거의 삼백만 원 돈이 유튜브 영상 수입으로 지금 들어왔어요.
네, 요게 이제 이번 달만 운이 좋아서, 네, 요 정도 되는 거고, 평소에는 요렇진 않은데, 앞으로 더 내려가, <laughs> 할래요.
와. 아. 아, 왜 겸손해요, 자꾸.
<laughs> 아니, 아니에요.
더 올라갈 생각을 하셔야지.
아, 요거는 이번 달만 그런 거예요. 이번 달만.
와, 어쨌든 참, 정말 대단하십니다.
네. 아, 아닙니다.
네?
대성 씨의 또 다른 수익원 크리에이터 영상 제작. 영상 제작 수익은 크게 애드센스 수익과 피피엘 광고 수익으로 나뉜다고 합니다.
코드. 코드에 길에 지난달 유난히 많아서
애드센스 수익의 경우 조회수에 따라 그 수익의 변동폭이 크다고 하는데요. 그래도 수익이 많은 것은 변함없네요.
자, 그러면은 주대성 씨의 이번 달 예상 매출 어느 정도 생각하고 계십니까?
그 이번 달만 운 좋게 한 천만 원 정도.
달만? 음흠. 천만 원!
네. 이번 달만 혼자서 예.
혼자서?
운이 좋게도라는 거는 적은 달이 대부분이었고, 뭐 더 많은 달도 있었는데, 뭐 적을 수도 있으니까 앞으로는 그거에 대한 어떤 그런 거죠.
음. 음. 고생. 아, 인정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아, 열심히 해.
쉽게는 생각하지 않겠습니다.
아유.
예.
대성 씨의 삼월 수익은 대리운전 수익 약 육백만 원, 크리에이터 수익 약 이백만 원, 그 외 수익이 약 이백만 원으로 정말 총 천만 원의 수익이 발생했네요.
주대성 씨가 일을 받으려면 뭐 어떤 수단으로 뭐 이렇게 그 일이 들어오는 거예요?
네.
대리운전 같은 경우에는?
아, 대리운전은 요 이제 핸드폰 하나로 좀 일을 해요.
예. 오.
그래서 이렇게 제가 쓰는 핸드폰인데, 네, 이렇게 키면은 뭐 이제 요, 요금이 연 삼만 원에 뭐 어디서 어디까지 도남동 이런 데이터들을 딱 보고 판단을 해야 돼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여의도에서 분당 삼만 오천 원, 삼 점 육 킬로미터 밖에 있다. 뭐 얼마나 걸린다.
음.
요거는 이제 얼마나 걸린다가 안 써 있잖아요.
예, 예.
뭐 이 킬로미터 뒤에 이제 삼만 원이다. 도착은 중랑 망우동. 출발은 여기 봉천동 사삼삼. 이런 식으로 딱 보고 내가 판단하고 바로바로 찍어야 돼요.
아.
낮이니까 이렇게 올라와 있는데 이런 식으로 좀 판단을 하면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휴대폰 어플리케이션을 통해 대리운전 의뢰를 받는다고 하는데요. 많은 분들이 사용하시는 어플리케이션이다 보니 출발지와 목적지, 요금 등을 빠르게 파악하고 의뢰 가부를 결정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네요. 이렇게 인터뷰를 마치고 드디어 본격적인 업무 준비에 돌입하는 대성 씨. 안전을 위해 장갑부터 시작해 무릎 보호대와 헬멧 등 각종 보호 장비와 따뜻한 외투를 착용하시는데요. 어플리케이션까지 켜고 나면 드디어 준비 완료.
아우, 자, 이제 드디어.
네.
자, 이제 본업 출동 준비하시는 겁니까?
네, 그렇습니다. 이제.
아하.
네.
이게 요일별로 조금 콜이 많은 날이 분명히 있을 텐데, 주말은 어떻습니까?
네. 있죠. 요일별로 특징이 명확합니다.
네.
주말은 초저녁에는 별로 없어요.
네. 음. 아.
근데 늦은 저녁에는 또 많아지고 또 우리가 생각하는 번화가보다 갑자기 아파트에서 뜨는 것들이 많죠.
어허. 아, 그래요?
특이하죠.
음.
주말에는 특이하게 움직이고, 그리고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금요일 하면은 야, 불금 막 콜 미친 듯이 많겠지.
예. 불금. 그죠?
하지만 잘못된 상식입니다. 내일 쉬는 날이니까 맘 놓고 대리운전 하자 이러신 분들이 나오시면서 경쟁이 더 치열해지는 거죠.
어. 음흠. 하.
그래서 저는 금요일에 아예 일찍 나가요. 일곱 시, 보통 이제 여덟 시부터 콜이 많이 발생하는데 일곱 시에 금액이 그냥 낮더라도 빨리 나가는 거예요.
어. 그렇죠.
경쟁이 더 치열해지면서
기다리다가 그냥 공칠 수도 있겠네요.
공치는 거죠.
음.
차라리 그 공치는 시간보다는 내가 열심히 일을 하자.
음.
그런 마인드 딱.
어.
<laughs> 예.
야, 잠깐만. 그러면은 지금 이제 시작하신 거예요?
네. 이렇게 콜이 뜨는 거예요.
어, 지금 떠요?
이렇게 네, 여기 앞에서 뭐 영등포 가는 거 뜨는데 이제 이거 이만 원짜리, 이게 만 육천 원, 이게 이런 거는 이만 사천 원 이제 아니죠.
네. 오, 고향. 고양시 덕양구.
네.
네, 손님 안녕하세요. 대리기사입니다. 네, 문래동 그 저기 몇 동으로, 몇 동으로 하면 될까요?
네, 거기 지하 이 층.
제가 한 십 분 안에 가겠습니다.
십 분이요? 예.
네, 가서 뵙겠습니다.
첫 대리 의뢰를 접수하고 드디어 업무를 시작하는 대성 씨.
이따 뵙겠습니다.
예, 수고하십시오.
네, 네.
예. 수고하세요. 예, 예.
바람과 같이 사라지시네요.
야, 빠르다. 어우, 진짜 빠르네. 저는, 어, 이따가 다시 한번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돈 많이 벌어오세요, 대성씨. 안전하시게.
모두들 퇴근하는 늦은 저녁, 대성 씨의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월 천만 원의 비법, 오늘 대성 씨의 하루를 통해 함께 확인해 보시죠. 전동휠은 바퀴가 하나라서 중심을 잡기 힘들다고 합니다. 그래서 안전에 더욱 신경 써야 한다고 하는데요. 안전을 위해 대성 씨가 전동휠과 관련된 유의점을 말해준다고 합니다.
네, 전동휠 타시는 분들은 조금 이게 유의해야 될 점들이 한 두 가지 정도가 있습니다. 이게 전동휠 같은 경우는 약간 이렇게 서스펜션 있어야지 이런 언덕이 있는, 예, 파인 곳이나 이렇게 볼록 튀어나온 곳, 그런 데 있을 때 안전하게 다닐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안전한 서-, 제품을 찾는, 전동 제품을 찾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이렇게 조명, 이렇게 조명이 있어야지 땅의 상태를 잘 확인하고 다닐 수 있습니다.
대리운전 팔 년차의 대성 씨가 말해주는 꿀팁. 이건 놓치면 안 되겠죠? 여러분들도 꼭 확인하세요.
일단은 제가 손님을 기다리는 동안 대리운전 꿀팁. 네, 첫 번째로는 안전한 장비를 타야 됩니다. 안전한 장비를 타면은 조금 멀리 있는 그 멀리서 발생하는 콜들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콜이 없을 때도 좀 반경을 넓혀서 갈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일을 지속해서 쉬지 않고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일하는 데는 큰 도움이 됩니다. 이게 첫 번째 팁이고요. 그리고 두 번째 팁은 외곽 지역을 공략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외곽 지역에서도 남부 지역, 그러니까 용인, 수원, 그리고 동탄, 이렇게 기업도 많고 그리고 그 주거도 많은 그런 지역이 번화가도 많거든요. 대리운전 고객이 대부분이 오십 대 그리고 남성이기 때문에 그분들이 좋아할 만한 곳에 가는 게 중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대표적으로는 판교, 인계동, 영, 종로, 여의도, 그리고 강남, 이런 데는 그 빠지지 않는 곳입니다. 세 번째 노하우로는 지역에 대한 지리를 정말 숙지해야 됩니다. 내가 어느 도착지에 갔을 때 어디로 가야 할지도 알고, 그리고 그거에 대한 금액도 정확하게 알고 있기 때문에, 어, 이 세 번째 노하우인 그 지리를 알고 있는 거, 지역에 대한 완벽한 숙지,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는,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번째 노하우는 집에 그 빨리 돌아가는 방법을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어느 지역을 가더라도 집에 돌아올 수 있는 루트, 집에 돌아오는 방법, 그런 것들을 이렇게 알게 되면은 안정적으로 복귀가 가능하고 안정적인 수입이 가능하다는 거죠. 이렇게 하면 누구나 하루에 이십만 원 정도는 한 몇 년 차가 되면은 할 수가 있어요. 물론 한두 달 처음 일했을 때부터 이렇게 되면은 굉장히 좋겠지만 사람마다 편차는 있고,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한 칠 년 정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좀 숙달해서 할 수 있었거든요. 그래서 요 영상을 좀 보시는 분들에게 좀 그런 것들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